근데 1게임에서 4명, 1게임에서 2명이 연합 4명보다 강하더라고. 어, 저기 있다. 방금 배 안에 누구 들어가지 않았어? 아닌가? 좀 헛게 좀 보여가지고 일로 가자 그냥. 그렇지. 치어리더 나이스. 삑삑이를 안 썼어? 죽겠다는 얘기죠? 소원대로 죽여줘야지. 삑, 삑. 바로 부셔버리고 죽으세요. 나이스. 역시 박사를 하니까 확 살아나네. 궁수다. 아! 실수. 괜찮아, 괜찮아. 날려버리고 기절. 아, 일어났네. 아, 못 봤다. 궁수 쫓느라 못 봤다. 아, 상관없어. 궁수 잡으러 간다. 제일 목표 궁수. 막아주고. 또 해봐. 또 쏴봐. 아하, 젠장. 막혀있죠? 저 100 게이지가 100이 쌓이면은 제가 기절을 먹는데 2.5초 동안 가만히 있으면은 안 쌓여요. 근데 이제 이동 거리여가지고 박사 돌진 이거 할 때도 이동 거리로 쳐. 그래서 에너지 안 차했을 때 돌진기 쓰면은 바로 기절 먹습니다, 거의. 아, 해독기 떨리는 거 좀 볼까? 또 떨린다. 하하. 한 박자 늦게 왔어요. 아하! 궁수, 궁수, 궁수. 바로 궁수한테 갑니다. 나는 궁수를 좋아하니까. 이리 와. 궁수 hi. 아, 심장 맞았어. My heart. 사망. 어, 저기 있다. 나이스.
자, 신중하게, 신중하게. 괜찮아, 신경 쓰지 말고. 나이스. 공주 일어났다. 공주한테 가야 되는데? 아, 마음이 급해졌어요. 공주 잡으러 가야 되는데. 어어어. 군두운이다, 군두운이다. 혼자 자일로 일어날 것 같은데? Yes. 잡고. 공주 회복했어. 이쪽으로 가면 있을 듯? 저기 있다. 나이스. 아, 나 뭐 한 거야. 아, 대박 실수. 컷. 목표 달성. 자, 이제 아무나 죽여도 돼요, 저는. 다 나가도 돼. <laughs> 궁수만 죽인다. 궁수만 죽인다. 이렇게. 저거 떨린다. 텔타, 그냥 텔타. 빨리 가. 아, 승질나요. 삑삑. 삑삑아, 이리 와. 삑삑이, 삑삑이. 아, 에너지가 많이 까였네? 에너지 채우려고 한 거였는데 그냥 저거 누를걸. <clears throat> 와, 상황이 이러면 좋지 않아지는데. 삑삑. 아, 뭐야, 여기 걸렸어. 왜 걸리지? 에잉, 참. 아들.
아들, 아들. 하하하, 하, 내려치기 눌렀는데. 잡았다. 잡았고, 개구에 있는데, 아까 이쪽으로, 여기 누구 있었거든요? 기상학자? 아, 나갔네? 기상학자 여기 있을 거야. 어? 아니네? 허허. 어? 근처에 있단 말이야? 아, 근데 저기 개구멍 있어. 개구로 나갔을 수도 있겠는데? 어? 저기 있다. 아, 개구 열려있는데? 개구 열려있는데? 나이스! 여기 개구멍. 넌 못 나간다. 잠깐만, 잠깐만, 기어가는 게 너무 빨라. 기어가는 게 너무 빨라요. 제발 다쳐라. 오케이, 아이고, <laughs> 씨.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laughs> 진짜, 씨. 아.